어, 여기가 어디야? 뭐, 뭐, 응? 이거 탑이네? 용사여, 이 탑을 구해주거라. 구하면 보상을 주겠다. 보상을 준다고? 와, 정말 좋겠다. 음, 그렇다면 저기 있는 상자부터 찾아봐야지. 음, 음, 다이아몬드 투구, 다이아몬드 흉갑, 다이아몬드 다이리보드, 부츠, 빠, 그리고 고기, 곡괭이. 아이, 뭐야 이거, 슬라임. 죽어! 어휴, 일단 슬라임이 진짜. 아, 뭐야. 어, 죽어, 죽어, 죽어! 에휴, 조그만한 것들 귀엽네. かわいいですね. 자, 그렇다면 이제 나머지 이것도 꺼내보자. 어? 뭐야 이거. 일단은 입자 이거. 냠냠냠냠냠. 자, 됐다. 이제 얘네들 다 죽여. 후, 시원하다. 아이, 진짜 안 시원하다. 자, 어, 다 죽이고 있다 지금. 오케이, 다 죽였다. 자, 이제 들어가 볼까? 자, 여기가 일 층이지 아마. 어, 여기 좀비가 있네. 일단은 이거 철창 곡괭이로 부셔. 이제 죽여! 죽여, 죽여! 이것도 부수고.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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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예! 됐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층으로 올라가려는데 왜 좀비가 있어, 여기. 자, 이제 철창을 부수고 가자. 아, 이거, 이거 거슬려. 자, 어, 여기는 스켈레톤? 그런데 왜 두 마리뿐이야? 몰라? 그냥 죽여. 오케이. 다음 층. 다음 층은 뭐가 있을지 기대되는구먼. 자, 여기는 거미들이잖아. 음, 얘네들 꼭 죽여야 하나? 아침이라서 안 때릴 텐데. 어쨌든 죽여! 죽어, 죽어! 죽어! 오케이. 야, 너, 너, 너. 야, 너도 와, 너도 와. 오케이. 자, 이제 다음 층 가보자고. 자, 여기는, 어, 여기는 전에 봤던 그 슬라임들이네. 에이, 내가 전에 슬라임 잡아서 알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자, 이렇게 다 잡고. 어휴, 이렇게 잡는 거 힘들어. 얘네들 쪼만해가지고.
자, 오케이. 오케이! 다 잡았다! 이제 올라갈까? 어, 뭐야, 여기 왜 마녀들이 있어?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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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죽어, 죽어! 죽어! 에이, 이거 부숴, 부숴, 부숴! 부숴, 나와! 일 대일로 겨루자! 으, 오케이. 됐다! 이게 마지막 층인가 보다. 음, 어, 음. 일단 이거 먹고 올라가자! 오케이, 지상이다. 용사여, 드디어 왔구나. 이 레버를 당기면 누르주도록 하지. 어, 뭐야, 벌써 당겨? 어, 왜 안 나오지? 어? 어... 자, 이제 당길까? 어? 뭐야, 이거? 안 돼! 혹시, 설마, 아.
키 사실 삽은 안 구해도 되는 건데 이걸 속네.
아, 이거 그만할래.